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일 오후 예배를 사여성교회 주관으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이곳에 주님 임재하셔서 저희의 예배를 기뻐받아 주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던 모든 언행심사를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어 주님의 자녀다운 거룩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삶의 곳곳에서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늘 주님 앞에 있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하옵소서. 은혜에 대한 감격은 희미해지고 내가 행한 수고에 대한 기억만 남고 있지는 않는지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자격이 아닌 은혜임을 잊지 말게 하시어 자신을 낮추며 늘 겸손히 행하게 하옵소서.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며 오직 주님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말씀의 진리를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광야 뒤에 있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고 하였사오니 유한한 세상을 덧없이 흘러보내지 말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아주 작은 일부터 순종하고 충성함으로 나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천국에서 홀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한 번뿐인 인생의 끝자락에는 사랑만이 남게 하옵소서. 주님, 사여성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 교회, 직장에서 믿음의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이기를 사모하며 만나면 즐겁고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는 사여성교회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교제를 통해 서로 알아가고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을 기뻐받아 주옵시고 목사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